반갑습니다. 미담치과 원장 이주희입니다.
임플란트 부작용의 종류.
어, 임플란트 부작용이라고 하면 일단 제일 많은 게 염증, 임플란트 주위 염증이 있을 거고, 그 다음에 임플란트가 너무 과도하게 힘을 많이 받아서 뭐 부러진다든지 찢어진다든지 그런 문제가 있을 거고, 그리고 임플란트는 구조상 과한 힘을 받으면 이렇게 풀리게 돼 있거든요. 깨지지 말라고. 그래서 이것도 뭐 부작용이라면 부작용일 수 있겠죠. 한 번씩 보철물이 풀리는 거, 그거는 간단하게 조여주면 되는 부작용이고, 보통 한 그 정도를 꼽을 수 있을 것이고, 그 중에 가장 대표적인 거 임플란트 주위염에 대해서 오늘 설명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임플란트 주위염이 생기는 이유.
보통 임플란트를 치료를 받으신 분들은 치주염 때문에 발치를 하신 분들이 가장 많을 거고, 치주염이 생겼다는 거는 그 이전에 이미 그 양치 관리가 적절하게 안 됐다는 거고, 그래서 임플란트 치료를 받은 걸 그냥 끝으로 생각하시는 분들이 계신데, 임플란트 치료를 했다고 해서 구강 내 환경이 변한 건 아니기 때문에 임플란트 치료를 한 이후에는 앞으로는 그런 일이 안 생기게끔 더 잘 닦고 정기검진도 하고 관리를 잘 하셔야 되는데, 음식물 찌꺼기가 계속 항상 고여 있고 거기에 세균이 증식을 하고 그러다 보면 또 자연치가 있을 때랑 마찬가지로 임플란트 주위에도 염증이 생기고 임플란트를 감싸주는 잇몸뼈도 흡수가 되고 그런 식으로 진행이 되게 됩니다.
나타나는 증상.
어, 임플란트 주위염이 생겼을 때는 치주염이랑 마찬가지로 일단 구취가 나고 잇몸이 부어있는 것도 뭐 보일 거고, 그리고 잇몸의 염증 때문에 양치질할 때 피도 잘 나고, 예, 그런 것들이 보이게 됩니다. 그래서 그런 거를 보게 된다면 치과에 가셔서 바로 검진을 받아보시는 것이 좋겠습니다.
예방하는 방법.
보통 치과에서 이제 임플란트 치료가 완료가 되고 나면 지속적으로 이제 검진을 받고 체크를 하러 오라고 연락을 드릴 건데, 처음에는 한두 번 오시다가 안 오시는 분들도 많이 있고, 꾸준히 또 검진 받으러 잘 오시는 분들도 있고 그래요. 그래서 본인이 알아차리기에는 좀 힘든 부분도 있기 때문에 치과에 뭐 가벼운 마음으로 오셔서 아무 이상이 없을 때는 크게 뭐 아픈 과정도 없고 시간이 많이 걸리지도 않고 검진 간단하게 하고 깨끗하게 하면 되니까 검진을 잘 받아주시는 게 제일 좋은 방법이고요. 본인이 이미 뭔가 아, 이상이 있다라고 느꼈을 때는 늦을 수도 있으니까 치과에서 리콜을 하는 날 검진을 받으러 잘 다니시면 좋겠습니다.